그라운드 위에서 공은 여전히 구르고 선수들은 땀을 흘리며 스프린트를 반복한다. 겉으로 보기엔 여느 때와 다름없는 축구팀의 모습이다. 하지만 경기를 지켜보는 우리는 직감적으로 느낀다. 이 거대한 유기체 organism의 생명력이 사라졌음을. 마치 심전도 모니터가 요동치던 파동을 멈추고 싸늘하고 기계적인 직선을 그리기 시작한 것처럼 지금 토트넘 홋스퍼는 명백한 심정지 cardiac arrest 상태다. 단순한 감상이 아니다. 차가운 데이터가 이 잔인한 현실을 증명하고 있다. 최근 토트넘의 공격 지표는 단순한 부진을 넘어 구조적 붕괴를 가리킨다. 문전 앞에서의 골 결정력 conversion rate은 바닥을 쳤고 상대의 진영의 급소인 final third final third로 향하는 양질의 패스 공급 횟수는 손흥민이 존재하던 시절 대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감했다. 물론 슈팅 숫자 자체는 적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그 슈팅들에는 영혼이 없다. 상대 수비진을 공포에 떨게 만들고 골망을 흔들 것이라는 확신을 주는 그 날카로운 한방, 즉 경기의 흐름을 단번에 바꾸는 클러치 능력이 실종된 것이다. 화려한 패스 맵과 점유율 뒤에 숨겨진 것은 정작 마침표를 찍어줄 지휘자가 없는 오케스트라의 불협화음뿐이다. 많은 이들이 착각하고 있다. 토트넘이 단순히 골을 잘 넣는 공격수 한 명을 잃었다고 말이다. 하지만 이것은 틀렸다. 토트넘은 단순히 선수를 잃은 것이 아니다. 그들은 지난 십 년간 팀 전술의 시작과 끝이었던 전술적 좌표 tactical frame of reference를 상실했다. 좌표를 잃은 항해사가 망망대해에서 길을 잃듯 손흥민이라는 기준점이 사라진 토트넘의 축구는 지금 방향을 잃고 표류하고 있다. 그리고 이어지는 데이터들은 우리가 그동안 이 캡틴을 얼마나 과소평가해왔는지 뼈아픈 진실을 마주하게 한다. 그러나 토트넘이 겪는 이 심정지의 실체는 데이터를 들여다보는 순간 더욱 명확해진다. 우리가 그동안 당연하게 여겨온 한 선수를 향한 오해가 숫자 앞에서 처참히 무너진다. 통계가 가리키는 불편한 진실, 시스템 밖에서 창조된 기적. 우리는 흔히 손흥민을 world class finisher로만 기억한다. 하지만 데이터는 그가 리그에서 가장 과소평가된 플레이메이커였음을 냉정하게 증명하고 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빅 찬스 오 위의 의미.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프리미어리그 피엘에서 집계된 big chance making, big chance created 결정적 기회 창출 순위를 살펴보자. 케빈 더 브라위너, 브루노 페르난데스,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같은 당대 최고의 passer passer들이 즐비한 이 명단에서 손흥민의 이름은 전체 오 위에 당당히 올라있다. 이 기록이 충격적인 이유는 명확하다. 상위권에 랭크된 선수들은 대부분 공격형 미드필더이거나 팀의 빌드업 전술이 집중되는 풀백들이다. 하지만 손흥민은 본인이 직접 골을 넣어야 하는 최전방 공격수 포워드다.
골든 부트 득점왕을 차지할 정도의 득점력을 가진 선수가 도움 조력자 역할에서도 리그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는 것은 현대 축구에서 변종 anomaly에 가까운 현상이다. 시스템의 수혜자 vs 시스템의 개척자, 이 통계의 가치는 맥락 context를 고려할 때 배가 된다. 맨체스터 시티의 더 브라위너나 맨유의 브루노는 그들의 창의성이 극대화되도록 설계된 정교한 시스템 시스템 안에서 뛴다. 동료들이 공간을 열어주고 그들은 킬 패스를 찌른다. 반면 손흥민의 지난 오 년은 어땠는가? 조세 무리뉴의 극단적인 선수비 후역습, 누누 산투의 무색무취한 전술, 안토니오 콘테의 기계적인 반복, 그리고 엔지 포스테코글루의 닥공까지 토트넘의 전술은 일관성 없는 혼돈 카오스 그 자체였다. 손흥민은 자신을 지원해주는 시스템이 부재한 상황에서 혹은 전술이 붕괴된 난장판 속에서 오로지 개인의 기량 individual brilliance만으로 저 엄청난 기회들을 창출해냈다. 베르나르두 실바와의 비교. 잔인한 팩트 폭격. 여기서 가장 적나라한 비교 데이터가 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페르소나이자 세계 최고의 테크니션으로 불리는 베르나르두 실바 맨시티와의 기록 비교다. 비슷한 기간 동안 손흥민은 실바보다 세 경기를 덜 뛰었다. 그러나 놀랍게도 big chance making 횟수는 실바보다 무려 이십사 회나 더 많았다. 세계 최강의 팀에서 완벽한 지원을 받는 미드필더보다 감독이 수시로 바뀌는 팀의 공격수가 동료들에게 더 많은 떠먹여주는 패스를 제공했다는 것. 이것은 손흥민이 단순히 시스템의 부품이 아니라 시스템 그 자체였음을 증명하는 결정적 증거다. 결론, 박자 pacing를 잃어버린 토트넘 손흥민은 구십 분당 키패스 순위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했고 위험 지역에서 공을 이어받는 전진 패스 리시브 횟수 또한 압도적이었다. 그는 공을 받아주는 종착점 리시버이자 공격을 전개하는 시발점 크리에이터이었다. 결국 토트넘이 잃어버린 것은 단순한 득점원이 아니다. 그들은 불협화음이 가득한 경기장 위에서 유일하게 공격의 템포와 박자 pacing을 조율할 줄 알았던 마에스트로를 제 발로 내보낸 것이다. 하지만 숫자가 드러낸 진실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더 깊이 들어갈수록 손흥민이라는 존재가 현대 축구의 법칙 자체를 뒤흔드는 역설임을 깨닫게 된다. 위대한 역설 패러독스, 그라운드 위에 남은 마지막 완전체의 비극. 현대 축구는 철저한 분업화의 시대다. 득점원은 골만 넣고 패서는 패스만 하며 수비수는 막기만 한다. 하지만 손흥민은 이 시대의 흐름을 거스르는 위대한 역설 Great Paradox이었다. 홀란드, 더 브라위너, 살라, 그리고 손흥민, 프리미어리그의 최정상급 선수들을 삼각편대로 비교해보자. 엘링 홀란드 맨시티, 괴물 같은 피니셔지만 경기 관여도나 수비 가담은 극히 제한적이다. 케빈 더 브라위너 맨시티, 창조의 뇌를 가졌지만 상대의 뒷공간을 직접 파고들거나 스프린트로 수비에 복귀하는 유형은 아니다. 모하메드 살라 리버풀, 위대한 득점원이지만 손흥민처럼 윙백 윙백의 위치까지 내려와 수비하는 헌신성은 부족하다. 손흥민은 달랐다. 그는 득점왕 골든 부트을 차지할 만큼의 치명적인 결정력, 리그 톱오 수준의 찬스 메이킹, 그리고 박지성을 연상케 하는 수비 가담 능력을 모두 갖춘 현존하는 유일한 하이브리드형 공격수 hybrid forward였다. 득점과 도움, 수비까지 그는 dual threat dual threat를 넘어선 triple threat triple threat이었다. 사막에서 꽃을 피운 엑스값의 초월자. 이 모든 것이 최악의 환경에서 이루어졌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된다. 단짝 해리 케인이 떠났고 대체자 히샬리송은 부상과 부진을 거듭했다. 파트너가 불안정한 상황에서도 손흥민은 유럽 전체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X 기대 득점 대비 실제 득점 초과 달성 수치를 유지했다. 평범한 공격수라면 열 번 차서 세 골을 넣을 기회 X 영 점 삼에서 손흥민은 양발을 사용하여 기어코 한 골을 만들어냈다. 그는 척박한 토트넘의 공격진이라는 사막에서 스스로 물을 깃고 꽃을 피워낸 셈이다. 득점왕이 짊어진 unsung hero의 짐. 가장 가슴 아픈 기록은 그의 수비 지표다. 조세 무리뉴와 안토니오 콘테 감독 시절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공격수 중 recovery sprint recovery sprint 수비 복귀를 위한 전력 질주 횟수에서 최상위권을 기록했다. 팀의 주포가 상대의 역습을 막기 위해 육십 미터를 전력 질주해 우리 진영 코너플래그까지 내려오는 장면. 우리는 이것을 투혼이라 불렀지만 냉정히 말해 그것은 재능의 낭비였다. 결론, 다이아몬드를 망치로 쓴 토트넘. 진정한 강팀이라면 이런 완전체 선수를 팀의 중심축인 센터피스로 삼아 그를 보좌하는 전술을 짰어야 했다. 하지만 토트넘은 지난 십 년간 손흥민을 전술의 구멍을 메우는 고급 땜질용 패치로만 소비했다. 공격이 안 풀리면 해결사로, 수비가 불안하면 수비수로, 빌드업이 막히면 미드필더로. 토트넘은 자신들이 손에 쥐고 있던 것이 무엇인지 몰랐다. 그들은 깨지기 쉬운 유리를 다루듯 손흥민을 아꼈어야 했지만 대신 가장 단단한 다이아몬드를 가져다가 못을 박는 망치처럼 함부로 휘둘렀다. 그리고 그 망치가 사라진 지금 그들은 집을 지을 도구조차 남지 않았음을 깨닫고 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손흥민의 부재가 단순한 전력 이탈이 아니라 토트넘 시스템 전체를 붕괴시키는 임상적 증상으로 나타나기 시작한다. 임상 진단 clinical diagnosis. 심장 없는 엔지볼 엔지볼의 필연적 붕괴. 토트넘의 부진을 단순히 선수들의 컨디션 난조로 치부해선 안 된다. 이것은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 시스템, 이른바 엔지볼 엔지볼의 구조적 결함이 손흥민의 부재로 인해 적나라하게 드러난 시스템적 마비 상태다. Pressing trigger pressing trigger의 실종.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졌다. 엔지볼의 핵심은 라인을 극도로 끌어올리고 전방에서부터 상대를 질식시키는 압박 high pressing이다. 하지만 이 전술이 작동하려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압박을 시작할지 지시하고 실행하는 트리거 trigger 방아쇠의 역할이 필수적이다.
지난 시즌 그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한 것이 바로 손흥민이었다. 그는 맹목적으로 뛰는 것이 아니라 상대 수비의 길목을 예측하고 팀 전체의 압박 타이밍을 조율하는 압박의 사령관 pressing 리더이었다. 지금 토트넘의 전방 압박이 허술하고 쉽게 뚫리는 이유는 간단하다. 병사들은 열심히 뛰고 있지만 돌격 신호를 내려줄 장군이 사라졌기 때문이다. 사라진 제이의 두뇌, 로메로와 메디슨의 고립. 손흥민이 떠난 후 그라운드 위에는 경기를 읽는 축구 지능 풋볼 아이큐의 공백이 너무나 크게 느껴진다. 크리스티안 로메로, 뛰어난 수비수지만 공격 작업을 조립할 수는 없다. 제임스 메디슨, 창의적인 패서지만 그가 찔러주는 패스를 받아줄 공간 침투 penetration의 대가가 없다. 메디슨의 킬 패스는 손흥민의 라인 브레이킹이 있을 때 비로소 빛을 발했다. 브레넌 존슨, 윌손 오도베르, 그들은 젊고 빠르다. 하지만 속도 스피드와 템포 템포는 다르다. 그들은 단순히 빨리 달릴 뿐 손흥민처럼 경기의 흐름을 읽고 완급을 조절하며 결정적인 순간에 냉철한 판단을 내리는 결정력 composure이 부족하다. Phase phase의 단절, 연결고리가 끊어졌다. 현대 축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빌드업의 단계, 즉 phase 이 미드필드에서 phase 삼 공격 지역로의 전환이다. 손흥민은 지난 몇 년간 하프라인까지 내려와 공을 받아 운반하고 다시 문전으로 침투하는 연결고리 link-up player 역할을 도맡았다. 지금 토트넘은 이 연결고리가 끊어졌다. 미드필더들은 공을 돌리다 의미 없는 백패스를 남발하고 공격수들은 전방에 고립되어 공이 오기만을 기다린다. 팀이 허리와 머리가 분리된 채 따로 놀고 있는 것이다. 결론, 다리는 대체할 수 있어도 심장은 대체할 수 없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시스템이 선수를 대체할 수 있다고 믿었을지 모른다. 젊고 빠른 윙어들을 영입해 손흥민의 물리적 활동량을 채우려 했다. 하지만 그것은 오판이었다. 축구는 단순히 많이 뛰는 육상 경기가 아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이라는 심장을 도려내고 그 자리에 성능 좋은 모터를 달았다. 모터는 기계적으로 돌아갈지 모르지만 팀의 생명을 불어넣고 뜨거운 피를 돌게 할 수는 없다. 지금 토트넘이 겪고 있는 고통은 심장을 잃은 육체가 겪어야 할 필연적인 대가다. 그러나 토트넘이 잃어버린 것은 전술과 데이터로만 설명되지 않는다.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더 깊고 아픈 상실이 그 뒤에 숨어 있다. 무형의 자산 intangible assets, 뒤늦게 도착한 후회의 청구서. 축구는 결국 사람이 하는 스포츠다. 전술판 위의 말들이 아무리 화려해도 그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구심점 피벗 포인트가 없다면 팀은 모래알처럼 흩어진다. 손흥민의 이적이 남긴 가장 큰 상처는 전술적인 공백이 아니라 바로 이 정신적 지주의 상실이다.
우리는 그가 공기 같은 존재인 줄 알았다. 최근 토트넘 현지 팬 포럼과 에스엔에스를 뒤덮은 정서는 사무치는 후회 deep regret다. 우리는 손흥민이 너무나 헌신적이고 불평이 없어서 그가 우리를 위해 희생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다. 팬들의 자조 섞인 목소리다. 손흥민은 늘 팀이 필요로 하는 곳에 있었다. 부상을 달고도 뛰었고 감독이 원하면 윙백까지 소화했다. 그의 겸손함과 묵묵함은 그를 대체하기 쉬운 선수처럼 보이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가 떠나고 나서야 팬들은 깨달았다. 그는 공기처럼 보이지 않았지만 그가 사라지자마자 숨을 쉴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을. 이것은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어버린 전형적인 비극이다. 제라드와 비에이라 그리고 손흥민 역사는 반복된다. 과거 아스널이 파트릭 비에이라를 잃었을 때, 리버풀이 스티븐 제라드를 떠나보냈을 때 그 팀들이 겪었던 것은 단순한 전력 약화가 아니었다. 그것은 team spirit team spirit의 붕괴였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비에이라였고 제라드였다. 그는 라커룸에서 선수들을 규합하고 경기장 위에서 포기하지 않는 투쟁심 파이팅 스피릿을 불어넣는 유일한 리더였다. 지금 토트넘 선수들의 눈빛에서 독기가 사라진 것은 우연이 아니다. 승리에 대한 간절함을 말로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던 롤모델 롤 모델이 사라졌기 때문이다. 무너진 프로페셔널의 기준 스탠다드. 손흥민은 토트넘이라는 클럽의 품격 클래스 그 자체였다. 훈련장에 가장 먼저 나오고 경기 후 가장 늦게까지 팬들에게 인사하며 단 한 번의 잡음도 일으키지 않았던 그의 태도는 어린 선수들에게 토트넘의 선수는 어떠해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였다. 지금 토트넘에는 천억 원짜리 유망주는 있을지 몰라도 후배들에게 이런 울림을 줄 수 있는 어른은 없다. 토트넘은 단순히 주장을 잃은 것이 아니라 구단의 정체성 아이덴티티과 문화 culture를 통째로 잃어버렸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끝에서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질문은 단 하나다. 돈과 시스템으로 대체할 수 없는 십 년의 무게를 과연 누가 이어받을 수 있을까? 돈으로 살 수 없는 십 년의 무게. 토트넘 홋스퍼는 다가올 이적 시장에서 천문학적인 자본을 쏟아부어 새로운 공격수를 영입할지도 모른다. 최신형 전술에 맞는 젊고 비싼 부품을 사올 수는 있을 것이다. 하지만 레비 회장의 그 막대한 장부 밸런스 시트로도 절대 살 수 없는 것이 있다. 지난 십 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화이트 하트 레인과 홋스퍼 스타디움을 지켰던 한결같은 헌신. 팀이 가장 암울했던 순간에도 엠블럼에 입을 맞추던 로열티 로열티. 그리고 자신의 뼈를 깎아 팀을 지탱했던 희생정신이다. 이것은 돈으로 거래되는 상품이 아니라 시간과 땀으로만 쌓아 올릴 수 있는 역사이기 때문이다. 손흥민은 단순히 더 많은 트로피를 좇아 런던을 떠난 것이 아닐지 모른다. 역설적이게도 그의 작별은 남겨진 이들에게 우리가 매주 주말 당연하게 누렸던 그 기적 같은 활약들이 사실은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었음을 뼈저리게 깨닫게 하는 마지막 가르침이었다. 최근 오 년간 big chance making 오 위. 이 차가운 통계 한 줄은 훗날 토트넘이 자신들의 가장 위대했던 심장을 얼마나 허무하게 떠나보냈는지를 증명하는 영원한 고발장 Eternal Indictment으로 남을 것이다.